안녕하세요. 혀니쌤입니다. 오늘은 간단하고 재밌는 영상 준비했습니다. 바로 보러 가실게요. 뿅! 온더해먹 올라가요. 오른발을 해먹 앞으로 쏙 빼주고 다리 찢기 옆으로 많이 많이 그대로 뒤로 빙글 돌아 놓으면서 오른 허벅지 해먹 걸고 몽키 락 그대로 올라오세요. 오른발로 해먹 밟고 왼발 해먹 뒤로 쏙 빼줘요. 두 손 다 왼쪽 해먹 잡고 몸을 앞거울 쪽으로 턴 돌리면서 왼발 해먹 사이 관통. 올라오시자마자 팔꿈치 해먹 앞쪽으로 쏙쏙 빼주고 양팔 사이드로. 다시 두 손 안정적이게 해먹 잡고 팔꿈치 다시 해먹 뒤로. 해먹에 기대시면서 몸 조금 낮출게요. 오른발 flex 하시면서 엄지발끝이나 해먹 툭 풀어주고 두 손 다 왼쪽 해먹 잡고 왼발 해먹 사이로 통과 루나 하시듯 반바퀴만 턴 돌아요. 왼손은 그대로 위에 있는 해먹 잡고 오른손 해먹 잡은 채로 오른쪽 해먹을 동시에 나눠 잡으세요. 발끝 포인트 하시면서 포즈 한번 취해주고 그대로 타고 내려와 힙 키로 연결할게요. 한 바퀴 돌아 스윙이 멈추면 이제 손을 뻗어 위에 있는 해먹 잡고 몸 번쩍 일으켜요. 왼무릎 해먹 안으로 쏙 집어넣고 해먹 앞으로 걸어 내려오세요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